나는 나답게 천천히 피어나는 중이야. 일화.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. 나는 나답게 자라는 중이야. 어떤 날은 모든 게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져. 나만 제자리 같고 남들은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자꾸 조급해지고 나를 의심하게 돼. 근데 나는 느린 게 아니라 내 속도로 살아가는 중이야. 남들과 같지 않아도 괜찮아. 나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조용히 단단히 나아가는 중이니까. 마음이 깊은 사람은 때때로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계속 피어나고 있어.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. 나는 나답게 자라는 중이야.